올라간다! 야, 이씨! 멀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나무부터 캐야겠죠? 일단은 평화로 바꿔요.
아,
일단은 평화로.
예, 처음에 제가 여기 동굴 또 곡괭이 만들겠습니다.
오케이. 나 도, 아니, 어, 우와. 이 초록색은 뭐지?
미네랄.
일단 조합법부터 볼게요.
그 바람, 바람, 어, 내, 내 거, 내 거, 내 거, 어, 내 거.
어. 오, 이걸로 옷 같은 걸 만드는구나.
아, 저기요.
오, 아이언맨도 있어.
아, 왜요?
저 제 겁니다.
어. 야, 이거 다이아몬드 필요하네. 야, 재밌겠다, 오늘.
왜 다이아, 아, 왜요, 왜요?
저 안 때렸어요.
실수. 나 일단 나무 좀 캘게.
예. 아, 뭐 하세요?
에, 돌,
나 곡괭이 좀.
예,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오케이.
아니, 루시님, 안 만들어줘요?
예, 예. 아, 죄송합니다.
마조님은 혼자 만들겠지? 올라가죠. 하나 드셨죠?
아니,
두 개 드릴게요.
자, 참나무.
어,
어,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아니, 건 없지?
나 돌 세 개 줘.
제가 곡괭이 만들어 놨어요.
어디, 어디. 여기 줘봐.
아,
뿌릴게요. 던질 테니까 받으세요.
잠시만. 아.
하나, 둘, 셋.
둘, 셋.
아, 받았네, 받았네.
고마워. 나 나무 좀 더 할까?
예, 저 나무 두 캐야 돼요.
내가 나무 할게.
예, 키라님 나무 하세요.
나만,
난 돌해야지.
오케이.
아, 그럼 저도 어떻게 올라가요?
제주껏.
세상.
도끼 만들어줘.
아, 저 있어요.
그렇지. 먹을 것도 해야 돼.
예.
내가 사냥을 맡지.
인간사냐?
자, 나무 이 정도면 되겠지? 열네 개? <clears throat> 이 정도면 되겠다.
오케이. 그리고 칼을 만들도록 할게요.
왜 집도 지어야 되지 않나요?
어?
집.
집도 지어야지.
영웅들이 사는 집.
그, 그렇지.
난 스파이더맨 해야지. 그냥, 그냥 거지마냥 허리.
난 아이언맨 해야겠다.
야, 판자집에 사는 거 그냥 그거 해야겠다.
그냥
어, 각자 집 만들기. 안 돼, 아이언맨 안 돼.
왜요?
아이언맨 힘들어.
저 스파이더맨, 그지 마냥 그냥.
어, 아이, 아이언맨 힘들어.
이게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일단 지하 기지부터 만들어야 되고,
<laughs> 멤버 심플만 있냐고요?
엘리베이터 있어야 되고.
아니요, 다 있어요. 마존이랑 루시 있어요.
스파이더맨 또 그게 있지. 말하기 그러네.
그러니까
사과, 소다. 키라님 얼굴 김 닦아요. 잘생김.
에이.
아, 뭐야? 안다고요?
하...
안다고요?
싸닥션을 그냥
아, 반갑습니다 하고 싶은데. 못생김? 못생김?
그냥 김.
인정.
양반김.
아.
동원 양반김. 닭, 닭. 어, 뭐야, 돼지잖아.
거기 갔어?
<laughs> 모니터에 비친 얼굴.
동족 멸치.
어.
야, 아침 만들어라.
예.
아니
마준이는 뭐 할 건데? 너는 너랑 어울리는 슈- 그거 없는데?
헐크.
히어로?
거지, 거지. 힘, 슈퍼파워.
응원, 응원, 응원.
뭐뭐, 뭐뭐 있지?
응원단장.
아, 아,
보고 와야겠다.
응?
어디 있지?
뭐를 보고 와?
그거.
있잖아.
너 마이크 잘 안 들려.
그거!
그게 뭔데요?
대들어?
어제 받은 거.
어제 뭐 받았는데?
<laughs>
아니, 예.
아, 블로그 보고 온다고? 아이. 뭐야, 미리 탐사도 안 해둔 거야, 너네?
훑어,
난 했지, 난 했지.
왜,
훑어봤지?
근데 왜 까먹은 거야?
형 어제 뭐 했, 형 어제 뭐 했어?
와, 야, 흰 색깔 광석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이름이? <clears throat>
이름? 아다만티움 샷.
아다만티움.
음, 아다만티움이네.
이렇게 멍청할 수가 있나.
어, 왜 이건 달라? 티타늄이랑 다른데? 야, 광물이 좀 많이 필요하겠다. 우리 집 지어야겠다.
나 헐크 해야지.
어울린다.
응.
몸이 초록색인 거에서 올리는 거예요? <laughs> 아니면은
헐크는 뭐로 만들어야 돼?
야, 자기 것만 만들면 안 되지. 다 같이 만들어야지, 하나씩.
맞아.
응?
야, 이기적인.
언제부터 저희가 그런 걸 챙겨줬죠?
맞아.
어, 보라 색깔 저건 뭐지?
뭐야, 여기 조합법 제대로 안 나오잖아.
G 눌러. 여기 내가 넣었잖아.
어. 그거 거기에 넣은 게 아니라
음, 얘 뭐야? 이, 야, 이 사악한 기운은 뭐야?
형.
보라 색깔 이거 사악한 기운은 뭐지? 일단 철부터 모아야겠다. 너네한테 갈게.
헐크 옷이 없는데?
헐꽃 있어?
뭐야, 왜 슈- 스파이더맨 가면이 없어?
얼굴 안 가리나 보지 뭐.
아, 이러면 좀 그런데. 영웅놀이 할 때 좀 그런데.
헐크 옷이 무슨 색깔이에요?
그렇고요. 그냥 팬티만 입고 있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 아,
어, 그렇네. 바지 하나 입고 있네, 보라색.
응? 이상하네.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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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맞아. 아,
우선 우리가 일단 옷 슈트부터, 여러분. 아시죠?
예.
슈트부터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집을 지어야 됩니다.
아니, 또 왜 지울려줘?
집은 제가 지을게요. 돌 주시면은.
예.
마준아 뭐라고?
예?
스파이더맨 생각 좀 해봐야겠는데. 어떤?
딴 거에 이거 많아 네 개인가?
뭐야?
아니, 광물 다 모으고 봐도 되는 거를.
근데 이거 아이언맨 슈트가 두 개인데요?
알아, 하나는 구, 그거 옛날 거고 하나는 최근 거라던데?
응.
난 스파이더맨 해야지.
최근 게 뭔데요? 무슨 색깔이야?
빨간 색깔, 검은색이 옛날 거.
아, 옛날에 아이언맨 검은색이었어요?
아이언맨 처음 만들었을 때. 맞아.
근데 영화에서는 한 번에 다 나왔잖아, 그지?
아니, 영화에서 한번 검은색 있을 때 있었잖아, 제일 처음에.
어, 모르죠.
그거 걔, 도, 걔 어디 갇혀가지고
아, 몰라.
심장에 파편 들어갔을 때.
뭐,
저는 광물 모을 필요가 없는데요.
왜?
가죽, 가죽이 많이 필요한데, 저는.
어, 나 가죽이 있다.
야, 나 다이아 필요해. 다 광물 캐러 와.
그럼,
가죽 주시면 다이아 도와드림.
응, 응. 나는
저,
몇 개?
일단 티타늄이 필요하고, 야, 나 이거 두 개 필요하네.
뭐 만들지?
<gasps> 네더, redstone 블록도 필요하고, 야, 이건 뭐야?
일단, 티타늄 드림.
너겟? 이건 뭐야?
헐크 옷이 어떤 거예요?
헐크옷?
안 보이네.
뭐야! 세 개 있으면서 이런 거야? 야, 사기당했네, 이거.
동공양 반김.
헐크 옷이 안 보이냐?
난, 난, 난 캡틴 아메리카나 만들랜다.
어, 이 루시는 캡틴 아메리카 하면 되겠다.
없는디?
나도, 나도 가죽 구해야 되네.
쭉 내려가서 다이아몬드 찾고 그냥 올라갈래.
뭐야, 어떤 거야?
와이 십일까지는 직방으로 내려갔는데 길이 없네.
가죽 구해.
이거 redstone 필요하다 했죠?
한 블럭, 아, 네 블럭.
제가 캐드릭,
여덟 블럭 필요해, 총. 금 필요하냐, 우리?
저는 필요 없어요.
내가 볼게.
제가 redstone 캘게요.
어, 우리 금 필요, 필요 없다. 일단 여기다가 철부터 구워야겠어. 내일 너네 많이 못 오냐?
내일이요? 내일 뭔데요?
내일 루시랑 심플 못 오지?
응,
예.
마준이랑 둘이서 모두 방송할게. 맞아, 내일 우리 탈출해볼까?
응.
어, 어, 나,
어때? 너와 나 둘이, 우.
뭐야? 이 헐크 옷이 없는데요?
입지마, 그러면. 벗고 다녀.
아니, 헐크 옷 여기 아예 없나봐요, 이 모드에.
어, 알겠어.
있어. 내가 아까 봤는데?
아니, 없는데? 지금 그거, 그, 그 무엇이냐. 가이드, 조합 가이드에? 조합 가이드 없지?
파워 업,
다른 거에 있는데 조합 가이드에는 없어요.
어, 설마, 티타늄 곡괭이가 되려나?
블랙패더, 호크아이, 안, 엔트,
역시나! 안 되지.
토르, 이런.
될 리가 있나.
스파이더맨 무기 뭐 쓰지?
어, 진짜 안 보이네? 못 만드나 보다, 헐크는.
에이.
스파이더맨 무기 뭐 쓰죠?
스파이더맨?
거미줄 쓰죠.
장갑. 지, 지 손가락 쓰잖아.
뭐야, 그럼 나는 무능력이잖아, 거의 여기서는.
아, 근데 슈트 세트로 다 맞추면은, 그 능력 같은 거 있어, 효과.
뭐 능력 생겨요. 응.
설마,
일단 다 같이, 마- 일단 다 같이 입는 걸로 정하자.
redstone 여덟 블럭이요?
응. 우리 일단 여덟 슈트 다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가죽.
뭐 이렇게 에메랄드가 잘 떠? 에메랄드 필요하나?
여덟?
보라색 염료는 어디서 얻는 거예요?
음, 나 있어.
그건 어디서 얻는데요, 근데?
동굴. 들어와.
뭐라고요? 보라색 염석을 동굴에서 얻는다고요?
보라색 염료?
예.
보라색 염료는 거기서 얻지.
꽃.
그, 그, 어, 야, 초록색깔 이건 뭐야?
뭐야, 아는 거야? 아, 뭐야?
어, 나 이거 필요한데. 아싸.
뭐야?
아, 이게 그거구나. 얘 필요했었는데.
난 광물 별로 안 캐도 되네.
아, 다 같이 캐서 모으자는 거지, 나는.
응?
꺼져.
와.
<gasps> 엄청 많이 필요하네, 야.
네? 저요?
나 엄청 많이 필요해. 얘들아, 다 같이 모으자.
어? 어? 우린 그렇게 득될 것 같진 않은데?
어, 때려쳐. 니 거만 만들고 나가.
야.
다이아 몇 개 필요해요?
다이아. 셋, 넷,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최소 한 여덟 개?
빨리 전 티피 타세요. 저랑 같이 캐죠.
나 캐고 있었는데.
어어어. 여기로, 여기로 또 빨리.
아, 뭐야. 내 쪽이 더 많을 건데.
아유. 아, 그럼 딴 데 가.
어, 이게, 이게 더
백 안 된다고, 여기 백 안 된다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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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일로 갈게요, 그러면.
어라라, 뭐 터지는 소리가 났네.
기분 다, 기분 좋고.
뭐야? 손으로 돌 캐면 이거 돌 안 나오나?
당연한 거.
오.
당연한 거.
맞아, 나 오늘 방송하기 싫니?
에?
오늘 방송하기 싫니?
어제, 어제 그저께 진짜 하고 싶었는데.
안 먹기 싫으니.
근데 어제 그저께 왜 안 했지? 나, 오늘은 내가 갑이구만.
야, 오늘 이거 끝나고 지티에이 한다.
네?
네. 전, 전 알고 있었습니다.
나도 알고 있었지.
아마존 지티에이 결제 삼 일 남았다고 들었다.
어, 그렇네.
오늘 사 일 미션 다 깨자.
응.
다 깨고 내일은, 아, 나 오늘 모바일 방송도 해야 되는데 내일 해야겠다, 그러면.
뭐 한대요, 모바일 방송?
길 건너 친구들!
그걸 왜 해요?
아, 그거 뭐 하지도 못하시는 거.
뭐 스폰 받았어요?
야, 왜 그래?
그걸 왜? 어, 뭔가 이상해? 그걸 왜 하지?
아니,
다이아다!
그거 말했죠. 제가 여기서 파는 게 좋다고.
그렇지, 그렇지.
응. 그냥 할 것 같진 않은데, 모바일 방송은.
무한 퀵뷰.
어, 그런 게 막 있구나.
어, 다이아다!
괜히 준 거 같은데?
이건 뭐야?
어, 껌껌해.
다이아나무 곡괭이부터 만들어야지.
야, 초록 색깔 그거 있는 사람.
저 있어요. 여덟 개.
뒤에 뿌려. 뒤에 뿌려.
어, 깜짝이야.
어,
철, 철 좀 줘봐.
저 여, 여기서 쭉 갔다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 철 녹여놓은 거 있어요.
쭉 가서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예. 키라님 반대 방향, 반대 방향.
어, 어, 박쥐 보고 놀랬어.
박쥐도 놀랐을걸요?
내가 어디로 파...
어, 다이아다.
다이아몬드.
그렇지, 그렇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거꾸로 했군요. <gasps> 대박. 따라따라다 딴딴 따따따따딴 딴딴 딴딴. 이거 신경, 이거 신경이 꽂으면 돼.
오.
아,
어, 이거 그거 아님? 다마고치. 아, 아, 아.
야, 일단 옛날 거 먼저 만들까?
예.
옛날 거 먼저 만들자.
저 redstone 좀 있어요.
옛날 모자를 어떻게 만들자면은, 야, 엄청 많이, 야, 이거 엄청 힘들다.
아, 잠깐만. 나 이거 지옥 가야 되구나.
이거 되게 필요해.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 용암 있어야 이거 딱 달궈지네. 이거 엄청, 야, 네더별 네더 잡아.
네더별, 네더별 어떻게 얻어?
<laughs>
네더 잡아, 야.
아, 키티 아메리카 포기하고? 아니야, 아니야. 호크아이나 할란다.
어?
호크아이.
그게 뭐야? 아, 헛바이 한다고?
호크아이.
야, 네더별은 심했다. 와.
네더별은 진짜 심했다. 와.
아이, 아이언맨, 아이언맨 그 에너지 얻으려면 네더별 하면은 재미있겠네.
별로?
장난 아니네.
오케이?
맞아.
오케이!
맞아. 오케이, 오케이.
쉽네.
오케이.
나 이거 뭐냐.
방송하고 싶었는데,
아, 이거, 이거, 이거 밤으로, 그 뭐냐. 그 노말? 평화로운 바꿔줘.
왜?
어?
거미, 거미 죽여서 싫어져야 돼.
어, 그래? 그러면 나 배고픔 달아.
형 배고픈 다는 거 알바 아니고.
저 고기 좀 있어요.
봐봐, 거기 있다잖아. 난 이런 거 예상했단 말이야.
그래, 풀어주지. 나도 있으니까.
이거 뭐지? 뭐 이상한 거 있는데?
나중에 같이 집 다 짓고 그때 모으면 안 되냐?
글쎄.
나 같으면 그랬지.
어, 그래, 그래. 나, 맞아.
일단 각자 일단 재료부터 챙기자, 얘들아. 같이, 같이 해보면 빠른데.
어.
괜히 자기 거 먼저 챙긴다고.
나중에 제 거 도와주실 거죠?
그러니까, 맞아.
막 저격하네, 나. 지금 감탄하고 있는데?
아, 나 가죽 사십팔 개 언제 모아?
같이 모으면 되지.
가서 가죽 모아야 된다.
다이아로 교환 되나요?
아까워 뒤지겠네, 다이아.
댐, 삼십 개, 댐.
라피스 라줄리는 나중에 지하 가서
어, 희한한 게 있네.
일단 다이아가 엄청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덟 개 필요하지 않았어요?
어디! 다이아가 아니잖아.
다이아 좀 드릴까요?
어, 필요해.
일단 내 거 소원 빌 거 하나 남겨두고.
당연히 그래야지. 당연히.
이거를 어떻게 만드냐면은 티타늄을,
아, 머리 아파. 어, 뭐야. 누가 버튼 만들었나 본데?
아, 티타늄을 두 개로 이렇게 하면 되구나.
버튼 여기 있지.
어.
이야.
내 티타늄 또 난, 나한테 줘. 다.
없어요. 일단,
티타늄.
네.
다이아 뿌렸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어! 다이아 하나만요.
다이아몬드 to you.
다이아 하나?
뭐로 다 뿌렸어요.
내가 왜 널 줘야 되지?
이렇게 나오시겠다?
이야. 뭘?
장난이지, 장난이지.
아싸, 이제 소원요. 여섯 개만 더 모으면 드래곤이다.
응?
야, 용암 필요해.
저 용암 봤어요. 여기, 여기 어디 있던데? 여기, 여기, 여기.
티타늄 팜.
너한테.
티타늄 팜.
용암 여기 있어요.
어딨어, 용암? 여기 있나, 용암?
네, 저, 저 이름표 보이는 데로 오세요.
여기가 맞나? 쟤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철 필요하다 그랬어요? 아니, 아니, 금.
다, 아니, 금 필요 없어.
어, 여기 다이아 또 있는데? 어, 티타늄이다.
티타늄 나한테 뿌렸어?
아니요, 이제 캘라고요.
하이.
오, 여기 쪄놓은 거 봐. 어, 뭐야? 초록색 염료 뭐지? 아, 초록색 그 광물은 뭐지?
그거 필요해, 필요해.
우와.
야, 만들었다! 힘들구만.
우와, 맛나게 생겼다.
응?
어, 젤, 젤.
야, 심플 티타늄 몇 개 있어? 야, 티타늄 몇 개 니를 많은 사람.
저 여섯 개요.
티타늄?
일곱 개.
뭐,
일곱 개 나 줘.
여덟,
티타늄 어떤 거?
티타늄.
어.
그냥 딱, 딱 티타늄이라고 돼 있어.
그래, 티타늄 두 개 있는데.
약간 알, 그, 알루미늄 같이 생긴 거.
철, 철에다가 약간 방, 방사능 쓰는 거.
나 삼십 개.
예, 허옇게 생겼어.
삼십 개.
너 티피 시켜도 되냐, 루시아?
어,
어, 저기 초록색 있다.
줘, 줘, 줘.
어, 반 개 줄게.
뒤에 뿌려. 음, thank you.
아니다. 반, 어,
어, 깜짝이야.
음,
여기, 여기 초록색 있어요.
내가 어디로 갔지? 음.
어, 어.
어, 다이아다.
내가 왜 왔다 갔다 할 때만 다이아가 뜨지? 자, 여러분, 아이언맨 옛날, 옛날 슈트 먼저 만들게요. 옛날 슈트.
어, 철도 있잖아.
응.
자.
영웅 거 하나 만들 수 있겠다, 무기.
자, 옛날 슈트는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있으면요, 옛날 모자가 됩니다.
옛날 모자?
딴딴 딴딴 딴 뚜. 오라라 오라라, 왜 이렇게 생겼지?